안녕하십니까. 법알못 가이드의 박남주입니다. 이 심영물들 많이 알고 계시죠? 내가 고자라니 라고 절규를 하는 한 아저씨가 나오는 야인시대의 한 장면입니다. 이 심영짤은 유튜브뿐만 아니라 온갖 플랫폼에 브이로그, 게임, 영화, 교육 등등등등 온갖 컨텐츠에서 뭔가 들어갈 만한 장면이 나오면 사용됐을 뿐만 아니라 15년이 넘는 시간 동안 엄청나게 진화해서 아예 새로운 형태의 창작물로 많은 사람들을 즐겁게 했습니다. 그런데 그 심영물들이 엄청나게 사라지고 있습니다. 아니, 이미 엄청나게 사라졌어요. 그리고 8월에 SBS 나우 채널에 올라온 심영 영상에는 사라진 심영물에 대한 댓글들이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그 댓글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게 무슨 소리야? 저작권 신고라니, 저작권 신고라니. 그 장면을 따라한 것 같네요. 조폭 미화로 가루가 되도록 까여서 SBS 흑역사가 될 뻔했던 걸 심영물 제작자들이 살려놨더니 갑자기 탄압하냐. 공정이용에 부합하는 건 삭제하지 마셔야죠. 레전드 드라마라. 점점점. 그걸 지금도 레전드로 만든 게 누군지는 알고 있냐? 등등 심영물을 차단하고 있으면서 레전드라고 제목을 달고 유명한 심영짤을 올려놓은 SBS를 비판하는 댓글이 참 많습니다. 확실히 심영물을 즐기는 사람들이 많았나 보네요. 뭐 더 심한 댓글도 많았지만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명의 심영물 제작자분들이 있지만 그중 엉맨님의 채널에 6일 전 커뮤니티 글이 하나 올라왔습니다. 바로 136개의 영상이 저작권 침해 신고로 차단되었다는 것입니다. 그 차단된 영상 중에는 저도 재밌게 본 영상이 여러 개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그 영상들은 야인시대의 장면을 그대로 틀어놓은 게 아니라 아예 음성과 영상을 새로 집어넣어서 원작과는 전혀 다른 스토리를 보여주는 것들이었습니다. 사용된 장면들도 굉장히 한정적인 장면들이었고요. 이것이 여러 법학자들이 제시하는 패러디의 요건을 충족시키는 잘된 패러디인지 또는 아예 다른 종류의 저작물인지는 전문가마다 다르게 판단할 테지만 이 심영물이 어떤 저작물인지에 대한 문제를 떠나서 저는 제작자분이 나는 공정이용 조항에 맞게 사용을 했기 때문에 원 저작자의 허락을 받지는 않았지만 저작권법상 문제없는 사용이다 라고 SBS에 주장할 수도 있긴 했다고 봅니다. 그 영상들로 수익 창출이 가능했다고 해도 원작이 엄청나게 변형되었고 굉장히 짧은 아주 한정된 부분만 사용됐으며 야인시대의 가치를 떨어뜨리는 게 아니라 15년이 넘게 지난 지금까지도 사람들에게 야인시대라는 드라마를 알리는 데 큰 역할을 했기 때문입니다. 이 심영물이 없었다면 2000년대에 태어난 사람들이 내가 고자라니 뭐 그런 장면을 알 수나 있었을까요? 게다가 이 심영을 연기하셨던 김영인 씨도 별 문제를 삼지 않으셨습니다. 하지만 136개의 영상이 차단되었기 때문에 하나하나 다 이의를 제기해서 풀어달라고 요청을 하기도 힘들고 그 요청이 받아들여지면 좋겠지만 만약에 받아들여지지 않고 오히려 저작권 경고로 넘어가게 된다면 채널 삭제도 될 수 있는 상황에 빠졌기 때문에 쉽게 이의 제기를 못하셨을 것 같습니다.
유튜브에서 저작권 침해 신고 문제로 이의 제기를 해서 받아들여지지 않으면 그대로 그냥 침해 신고 상태로 남아있을 수도 있지만 아예 저작권 경고를 당할 수도 있습니다. 3개 누적이면 채널 삭제고요. 저작자 마음대로입니다. 그리고 이 문제가 소송으로 갔을 때 이게 아무리 공정이용이라고 주장할 수 있는 그런 건덕지가 있다고 해도 저작자가 난 모르겠음, 뭐 공정이용? 뭐 그게 뭐야, 나 들어보지도 못했는데 됐고 피해되니까 삭제해, 없애, 니네 안 돼 라고 한다면 이기기는 매우 힘들 뿐더러 재판 결과가 나오기까지도 엄청 오래 걸렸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심영물 제작자분들이 이의 제기를 선택 안 하신 것은 심적으로나 시간적으로나 비용적으로나 옳은 판단일 수도 있습니다. 판단은 당사자 스스로가 하는 것이니까요. 이 심영물 영상 차단 사태를 보고 나서 우리들은 알아야 할 점이 있습니다. 저작자의 권리만을 보호하다 보면 창작을 저해할 수 있기 때문에 나온 개념이 공정이용이고, 자신이 만든 것이 공정이용에 해당한다고 누구라도 주장을 할 수 있지만 실제로는 이 공정이용 주장으로 유튜브 안에서 저작자와 싸워서 이기기는 매우 힘들다는 것입니다. 말씀드렸듯이 이의 제기가 받아들여지지 않으면 더 큰 페널티가 채널에 가해질 수도 있고, 소송으로 갔을 경우에 어떻게 판결이 날지는 유튜브에 대한 사례가 없기 때문에 정확히 짐작할 수는 없지만 저작자에게 유리한 것임은 분명합니다. 제가 과거에 만들었던 영화 유튜버 저작권 영상처럼 제작자라면 누구라도 공정이용을 저작자에게 주장할 수 있습니다. 그 영상을 참고하셔서 한 20분 정도가 자기 영상에 걸린 저작권 침해 신고나 경고를 풀었다고 감사의 메일이나 댓글을 보내셨는데 모든 영상에 적용될 수 없다는 것쯤은 다들 알고 계실 테고, 그런 메일을 받아보진 않았지만 이의 제기가 안 받아들여진 사람들도 분명 있을 겁니다. 제가 만든 그 영상도 딱 하나의 영화 리뷰 영상을 특정해서 이 영화 리뷰 영상은 공정이용이다, 워너브라더스 한 번만 생각해봐 라고 하는 거를 보여준 영상입니다. 모든 저작권 침해 상황에 공통적으로 적용될 수 있는 그런 치트키 같은 내용이 아니라는 것쯤은 제 영상을 제대로 보신 분이라면 알 수 있을 겁니다. 제가 영상에다가도 그런 식으로 말해놨습니다. 이번 문제는 심영물에만 국한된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많이 봐서 알고 있는 유명한 짤들, 예를 들어서 뭐 4달러 아니면 뭐 그죠? 꼭 그렇게 다 가져가야만 속이 후련했냐 뭐 이런 거, 그리고 뭐 누구인가 뭐 이런 것들도 한순간에 갑자기 싹 다 차단될 수 있습니다. 아주 잠깐 원본을 사용한 영상들까지 저작권 침해 신고가 들어가기는 힘들겠지만 아예 안 당한다고 지금 상황에 누가 장담을 할 수 있겠습니까? 여태까지 이런 짤들 저작자들이 그냥 놔두고 넘어가고 있었는데 15년 만에 막힌 심영물처럼 갑자기 다 없어질 수도 있는 것이죠. 뭐 저작자가 갑자기 어떤 생각을 가질지 우리가 어떻게 알겠습니까? 어제 다르고 오늘 다른 게 사람 마음이니까요. 그러니까 유튜브를 부업 또는 직업으로 삼으시려는 분들은 자기 영상이 날아갈 수도 있음을 인지하시고 되도록이면 사용을 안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누군가가 저에게 저작권을 물어보실 때 저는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욕심을 버리면 버리실수록 저작권 침해로부터 안전해집니다.
그 짤 안 쓰셔도 당신은 충분히 재밌는 영상을 만드실 수 있습니다. 시청자들은 당신의 영상 그 안에 들어있는 그 유명 짤 때문에 당신을 구독하고 그 영상을 시청하는 게 아닙니다. 그냥 당신이 만드시는 그 영상이 좋아서 시청하는 겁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는데 이건 저한테도 하는 말이기도 해요. 저조차도 쓰고 싶은 짤들이 엄청 많은데 진짜 많이 참고 있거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